4장 1절에서부터 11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7일에 관하여는 어딘가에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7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또다시 거기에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면 거기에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에 정하여 오늘이라고 미리 같이 일렀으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나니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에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 남아있도다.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씀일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오늘 3절 4절 말씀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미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가 말씀하신 바와 같으니 내가 노하여 맹세한 바와 같이 그들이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다 했으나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제7일에 관하여는 어딘가 이렇게 일렀으되 하나님은 제7일에 그의 모든 일을 쉬셨다 하였으며, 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첫날부터 6일까지 모든 그 피조물들을 창조하신 후에 7일 날 이렇게 쉬셨다는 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무슨 의미일까 궁금히 생각해 봤더니요. 자, 이 하나님께서 7일 날 쉬셨다는 이 안식의 의미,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우리도 이 쉬는 날에 존재한다는 것이죠. 자, 쉽게 말씀드리면 이렇게 생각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첫날부터 6일까지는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가는 날이다. 이 세상 가운데 힘쓰면서 열심히 살아가는 날이고, 7일, 이 하나님께서 쉬셨던 이 7일, 이 안식의 날이 반드시 우리 가운데도 이렇게 찾아온다. 하나님 품에서 안식하는 그날이 반드시 올 것이다. 우리가 지금 이 땅을 살아가는 현재 이 우리의 코끝에 호흡이 있는 이 시간은 첫날부터 6일까지 지금 살아가는 기간이에요. 그러나 우리에게도 반드시 무슨 날이 온다? 7일째가 온다. 7일째가 온다. 안식이 우리에게도 반드시 있을 거라는 이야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이제 이 안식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텐데 무엇을 생각해야 될 것인가? 오늘 말씀을 근거로 한번 볼 때요. 첫 번째 무엇을 생각해 봐야 되냐면요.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을 우리는 두려워해야 된다는 거예요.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된다. 자, 1절 2절 말씀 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지니 그의 안식에 들어갈 약속이 남아있을지라도 너희 중에는 혹 이르지 못할 자가 있을까 함이라. 그들과 같이 우리도 복음 전함을 받은 자이나 들은 바 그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못한 것은 듣는 자가 믿음과 결부시키지 아니함이라. 자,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을 두려워해야 되는데 어떤 사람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냐면은요, 2절 말씀이 이렇게 나오죠. 복음을 전한 사람, 이 듣기는 들어도 무엇과 결부시키지 않는다? 믿음과 결부시키지 않은 사람. 이런 사람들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것이에요. 무슨 말이냐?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오늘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에서 복음을 들었습니다. 복음을 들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복음을 들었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믿어야죠. 믿어야죠. 그렇죠? 복음을 들었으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을 들었으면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구원자요, 나의 주님으로. 제가 이번 주 주일날도 강조를 했지만은 이렇게 모셔드리고 믿고 예수님 말씀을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순종하고 이런 것이 다 믿는 거잖아요. 이렇게 복음을 듣고 믿는 사람, 이렇게 믿음과 결부시키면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는데, 근데 세상 많은 사람들이 왜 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는가? 듣지는 못해서 그런 게 아니에요. 듣기는 들어도 어떻게 된다? 믿음과 결부시키지 않는단 말이죠. 이렇게 되는 사람들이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어떤 분들은 이 교회에 나와서 이렇게 듣기는 듣는 분들이 있는데 완전하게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교인들 중에서 그런 분 한 분도 안 계셔야 되는데, 듣기는 들어요. 듣긴 들었는데 나는 믿는다고 착각을 해. 들으니까는. 근데 실제적으로 마음 가운데는 예수님에 대해서 믿질 않아요. 믿질 않으니까는 날마다 이 살아가면서 담대하지 못하고, 믿으면은 좀 그 담대한 삶도 살아가고, 믿으면은 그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는 내가 이겨내야지, 승리할 수 있지, 이렇게 좀 담대하게 살아가야 되는데, 믿는다고 하면서도 맨날 한숨이야. 믿는다고 하면서도 맨날 탄식이야. 믿는다고 하면서도 맨날 신음이고, 믿는다고 하면서도 맨날 걱정이야. 듣기는 들어요. 듣기는 듣는데 어떻게? 믿음하고 결부시키지를 못하는 거예요. 믿음하고 결부시키지 못하는 거예요. 이런 믿음에 대해서는 안 된다는 거지요. 우리는 들었으면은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딱 붙잡고 그 믿음과 결부시키는 삶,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이 이렇게 듣기는 들어도 온전히 믿지 못하고 믿음과 결부시키지 못하고 믿음과 동떨어져 있는 그런 삶, 안식에 들어가지 못할까 그것을 두려워하라. 오늘 이렇게 말씀 가운데 들려주고 있고요. 또 하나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 봐야 되냐면은 진정한 안식처가 어딘가 그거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정한 안식처. 자, 8절 9절 말씀 보겠습니다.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그 후에 다른 날에 말씀하지 아니하셨으리라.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자, 쉽게 말씀드려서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준다. 여호수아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데리고 어디로 이끌고 갔어요? 모세가 출애굽해가지고 광야를 다 지나왔지만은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가게끔 한 사람은 누가? 모세가 가나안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끝까지 가지는 못했죠. 마지막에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 다 이끌고 들어간 그 사람은 누구예요? 그 사람이 여호수아죠. 그렇죠? 자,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자, 만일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안식을 주었더라면, 쉽게 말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끌고 왔던 이 가나안 땅이 그들에게 진정한 안식처가 아니라는 거예요. 가나안 땅은 너희들에게 진정한 안식처가 아니다. 그러면서 9절에 뭐예요? 그런즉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도다. 가나안 땅이 너희들 최종 목적지가 아니야. 그곳이 안식처가 아니야. 진정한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남아있을 안식처는 따로 있어. 따로 있어. 바로 우리 하나님의 곁, 하나님의 나라. 자, 이게 무슨 의미냐? 오늘날도요. 오늘날 우리가 진정한 안식처를 바로 알아라. 이 말이 무엇이냐면, 오늘날 우리 이 세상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 중에 뭐 세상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도요, 이 세상 가나안 땅이, 세상에서 내가 구축하는 이 가나안 땅이 진정한 안식처인 줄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소리예요. 무슨 말이냐? 그냥 좀 넓은 집, 좋은 차, 좋은 직장, 좋은 그런 어떤 환경, 가족 중에서도 근심 걱정하는 사람도 없고, 이런 것들 다 이렇게 사놓고, 아이고 그냥 이렇게 내가 이랬으니 됐다, 평안하다. 오직 그 목적을 위해서, 오직 그 목적을 위해서, 그게 안식, 그게 가나안인 줄 알고, 이게 그것이 나의 진정한 안식처인 줄 알고, 그냥 이 세상에서 그냥 내 어떤 내 주변에 좋은 환경 그걸 쌓아놓고, 야, 이곳이 이제 나의 최종적인 그런 안식처구나, 정말 좋은 안식처구나, 그 목적을 향해서만 달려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너무 많죠. 진정한 우리가 안식할 곳은, 진정한 안식할 곳은 우리가 정말 따로 있는데, 진정한 안식할 곳은 바라보지 않고 그저 이 땅의 가나안, 이 땅의 가나안의 목적을 향해서 그것이 내가 쉬는 곳인 줄 알고, 그것이 안식처인 줄 알고 오직 그 목적을 위해서만 달려가, 그 목적을 위해서만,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러나 무엇이에요? 지금 오늘 말씀 무엇입니까? 여호수아가 데리고 가는 그 가나안 땅, 그것이 진정한 안식처가 아니라잖아요. 그것이 진정한 안식처가 아니고 안식할 때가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남아있도다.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남아있도다. 진정한 안식할 곳이, 우리가 이 진정한 안식할 곳이 어딘 줄 알면서 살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진정한 안식을 위하여서 무엇을 해야 되냐면은 힘써야 된다. 진정 안식처에 들어가기 위해서 힘써야 된다. 11절 말씀 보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저 안식에 들어가기를 힘쓸지니 이는 누구든지 저 순종하지 아니하는 본에 빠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진정한 안식에 들어가면서 가만히 있어서 들어가는 것이 아니란 소리예요. 진정한 안식은 진정한 안식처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뭐 해야 되냐면요, 힘을 써야 되는 거예요. 참 아이러니하죠. 안식은 쉬는 거잖아요. 안식은 일을 안 하고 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나 일을 안 하고 쉬는 진정한 안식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어떻게 되냐면은 힘을 써야 되는 거예요. 부단하게 힘을 써야 되는 거예요. 진정한 안식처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그러면 10절 말씀 어떻게 돼요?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심과 같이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 이게 진정한 안식이거든요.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리며 진정한 안식, 그 쉬는 그 날을 위하여서 우리는 오늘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힘을 쓰면서 살아가는 소리예요. 힘을 쓰면서 이 땅에 살아가면서 그 진정한 안식, 가나안 땅의 가난을 위해서 힘쓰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안식처를 우리가 들어가서 쉬기 위하여 우리는 오늘도 힘써라. 어떤 힘을 쓰는 거예요? 뭐 돈 벌고 뭐 이렇게 열심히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거기에 이렇게 많이 힘쓰란 소리예요? 그게 아니라 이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순종하면서 살아가기를 위해 힘쓰란 소리예요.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기를 위해 힘쓰게 되면은 진정한 안식에 우리가 들어갈 수 있다. 오늘 우리가 이 안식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듣기는 들어도 믿음과 결부시키지 못해서 이 안식에 대해서 들어가지 못하는 거 두려워해야 되고, 그리고 진정한 안식처가 어딘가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살아야 되고, 그 진정한 안식에 들어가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 붙잡고 힘쓰면서 그렇게 살아갈 때 훗날 우리의 진정한 안식처에서 주님 우리 하나님께서 쉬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평안히 쉬는 날이 다가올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 생각하면서 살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안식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진정한 안식이 무엇인지 관해서 생각해 봤습니다. 듣기는 들어도 믿음과 결부시키지 못할 때 진정한 안식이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믿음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굳건히 믿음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진정한 안식처가 어느 곳인지 하나님 반드시 기억하면서 결코 이 땅의 안식을 위하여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그 예비해 놓으신 그 안식처에 들어가기 위하여 오늘도 우리가 힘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